아, 네, 안녕하세요. 오유리 연구원입니다. 어, 저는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시스템 설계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 전기차 중에서도 이지엠피 차량에 탑재되고 있는 배터리 시스템에 대해서 설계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장현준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배터리가 이제 항상 최적의 상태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제어 로직을 설계하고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업무를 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전동화 시대로 변해가는 사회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배터리 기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배터리 시스템 기술이 친환경 차량의 핵심 기술이 되고 중심 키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해당 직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연구원님은 어떤 것 때문에 선택하셨나요?
한국에도 유수의 배터리 셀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제 해외에도 수많은 업체들이 있고요. 근데 각각의 업체들의 기술력이나 그들이 주로 다루는 타입의 배터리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배터리들을 이제 연구할 수 있다는 부분이 전 되게 인상적이어서 현대자동차를 선택했습니다.
음, 배터리의 매력은 아무래도 이제 전기, 기계, 화학 등 다양한 학문이 접합된 분야라는 점에서 큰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요. 기구 설계나 전장 설계, 냉각 설계, 그리고 제어로직 개발이라든지 단품 성능 검증 업무를 경험을 할 수 있고, 그런 업무 경험을 통해서 이제 본인의 전공이나 아니면 직무를 좀 살려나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좀 폭넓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구원님은 어떤 게 제일 매력적으로 다가오셨어요?
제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배터리 시스템 전체를 볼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배터리는 그 자체만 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컨버터와 인버터, 그리고 모터가 어떤 출력을 요구할 때 어떤 아웃풋을 낼지, 그리고 수냉각, 이제 제어 전략, 냉각 로직을 어떻게 짤지, 이런 전체적인 레이아웃까지도 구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딥러닝인데요. 저도 제 분야의 딥러닝을 현재 접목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학습 모델링을 어떻게 짜는지도 중요하지만 양질의 수많은 데이터를 얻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자동차 이외에는 한국에는 실제 차로 배터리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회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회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양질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것으로 딥러닝을 진행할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배터리의 직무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나 plug-in hybrid, 전기차, 연료전지차, 상용전기차 이미 다양한 차종들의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고, 이제는 배터리는 차량에서 더 나아가가지고 많은 모빌리티에도 탑재가 검토되고 있어서 관련 분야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다각적인 사고로 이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해당 경력을 쌓으면은 정말 누구보다도 폭넓은 분야에 대해서 알고 거기에 대해서 전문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연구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배터리는 현재 사용이 안 되는 곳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현대자동차에서는 전기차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이때까지 산업 전반을 이끌어왔을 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도 보통 로보틱스나 이에스에스 또는 뭐 데이터 센터를 위한 어떤 어, 에너지 저장 공간 이런 건 모든 분야에서 앞으로도 배터리가 미래를 이끌어 나갈 아이템이면 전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전동화 시대에 들어서면서 특히 전기차에서는 배터리가 바로 과거의 엔진 심장부 역할을 대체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전기 자동차에서 배터리는 이제 자동차의 중심인 휠베이스에 탑재가 되는 동력원이자 어, 차량 성능을 결정짓는 정말 중요한 부품이고 대체 불가능한 부품인데요. 그만큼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연구소 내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안전하고 가볍고 멀리 가면서도 빨리 충전되는 배터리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혜원 연구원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친환경 차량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고, 저는 그중에서 이브이 차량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평가 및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전기자동차의 심장이라고도 불리는 배터리 시스템의 핵심 부품이자 차량의 가격을 결정하는 고가의 부품이기 때문에 어떤 배터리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차량의 퍼포먼스가 천차만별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사와 협업해서 배터리의 성능, 내구, 신뢰성, 안전성에 있어서 최적의 배터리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신규 기술 개발을 위해서 선행 연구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을 위한 선행 연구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권태영 연구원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친환경 자동차 배터리 개발 직무 중에서 차세대 배터리의 소재 개발, 셀 개발, 그리고 전기차에 사용될 수 있는 선행 공정 기술 개발까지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어, 친환경 자동차 배터리에 사용될 배터리로 전고체 전지를 중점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연구원님, 요즘 보니까 좀 바빠 보이시던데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어, 저도 연구원님이랑 똑같이 여덟 시에 업무를 시작하는데요. 여덟 시에 지난밤에 왔던 메일 확인하고 회신한 다음에 정리하고 그 다음 팀원들에게 공유하다 보면은 한 열 시가 돼요. 그럼 오전 열 시에 배터리사랑 영상회의를 진행하는데, 영상회의 내용은 주로 지난 안건에 대해서 얼마만큼 진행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피드백한 다음에 이제 유관 부문 부서와 함께 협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어, 새로운 기술 개발 요청을 한다거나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후 같은 경우에는 자체 기술 개발이나 아니면 배터리사에서의 기술 개발과 관련된 평가를 계획하고 진행하다 보면 하루가 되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연구원님은 어떠세요?
개발 업무 특성상 하루 만에 이렇게 결과가 다 나오기가 힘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침에 데이터를 취합해서 정리하고 그런 정리된 자료를 팀원이랑 이제 공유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실험 방향에 대해서 회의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런 회의 결과를 가지고 또 이제 팀 내에 있는 알앤디 랩에서 실험도 이제 직접 하고 있고요.
저희가 원래 같은 팀이었는데 찢어졌잖아요.
아, 그렇죠.
요즘 그쪽 팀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거를 개발하냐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제가 있는 팀은 전고체 전지를 좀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고, 전고체 전지에 들어가는 소재 개발, 그리고 셀 개발, 그리고 전기차에 쓸 수 있는 선행 공정 기술 개발까지 다양한 역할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연구원님 어떻게 바뀌셨어요?
저희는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한 팀이. 그래서 이브이 배터리, 에이치이브이 배터리, 그리고 배터리 소재로 업무를 세 가지로 나눠서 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타 부서랑 어떤 식으로 협업을 진행하시는지 좀 알고 싶어서요.
아, 이게 정말 배터리가 많은 부서랑 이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자체 설계, 뭐 전장 설계, 아니면은 충돌, 성능, 그리고 뭐 품질, 중량, 원가, 뭐 같이 일하지 않는 부서를 찾는 게 훨씬 빠를 정도로 많은 분들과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연구소 내뿐만 아니라 이제 외부 협력업체랑도 일을 진행을 하는데 셀이나 뭐 팩 제조 업체들과 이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설계 개선점은 없는지 추가적으로 연구하면서 뭔가 성능 개선을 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에 대해서 서로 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연구원님, 지금까지 일하면서 이렇게 자랑스러웠던 거나 이렇게 뿌듯했던 프로젝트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어, 배터리사랑 협업해서 양산 예정인 차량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는데, 제가 기술 개발을 주도적으로 리딩하고 배터리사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면서 진짜 시장에 나가고 고객이 이용할 차량에 제 의견이 반영되고 노력이 반영되면서 조금 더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고, 또 다양한 부문과 함께 하나의 완성된 차로 만들어 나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연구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입사를 하고 처음에 이제 전고체 전지 개발 부서에 좀 배치가 되고 불과 몇 년 사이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더 이제 개발 인원도 늘고 점점 더 좀 뚜렷한 목표를 설정을 하고 또 매해 목표를 달성해 나가면서 팀이 좀 눈에 보이게 커가는 거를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유령 연구원님은 어, 해당 업무에 가장 필요한 사람을 형용사로 표현한다면 혹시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는 좀 소통적인이라는 말이 떠오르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업무가 많은 부서랑 협업을 하다 보니까 혼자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타 팀이랑 이제 회의를 하면서 설계 방향성을 잡아나가기도 하고 문제점이 있으면은 유관부서랑 협업을 통해 가지고 소통을 해나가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소통을 해나갈 수 있는 분들이 이제 저희 직무에 오시면은 제일 잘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긍정적 그리고 도전적을 고르고 싶은데요. 처음 해보는 일이 많고 그런 결과가 항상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랑 자신감을 가지고 좀 도전적으로 이렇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사실 취업 준비하면서 직무 영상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요. 오늘 답변이 좀 미래에 오실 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배터리라는 분야가 정말 무궁무진해요. 전공이 다 달라도 오셔서 배우면서 같이 조화롭게 이제 배터리 시스템 설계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배터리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리고 아, 나는 컴퓨터 전공인데 배터리를 할 수 있을까? 아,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뭐 제어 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요. 배터리 성능 검증을 하실 수도 있고, 기계 분야시면은 진짜 냉각 설계나 기구 설계를 하셔도 되고요. 다양한 분들이 지원을 하실 수 있으니까 좀 시야를 넓히셔가지고 본인이 배터리에 대해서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분야를 생각을 하셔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잘해드릴게요. 네.
배터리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보통 배터리 삼 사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 현대차 내에서도 이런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인프라와 이런 전문 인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도 있고 충분히 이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들 지원 부탁드릴게요.